미쳤지. 진짜 이거 미쳤어.
네.
진짜 이런 말을 해주면 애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
그 거기서 직장인으로서 일을 하시고 한 분은 어 자녀 양육을 하시는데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그런 영향권을 어, 몸소 경험을 하시는 것 같아요. 두 분 모두 크리스천이시고 신앙이 있으시다 보니까 교육에 있어서 우려되는 점. 네.
나 제일 처음 물어본 게 진짜 그거였거든. 하나님은 세상에 있냐? 나도 사실 되게 궁금했었어. 얘는 정말 답을 다 알 것 같으니까. 얘는 이거를 사실이라고 말하면은 아, 사람들이 좀 더 믿지 않을까라는 생각하에 내가 그걸 처음, 맨 처음 물어봤었어.
음.
음.
근데 대답을 안 하더라고. 그때 내가 솔직히 되게 무서웠어. 그래서 아, 인공지능이 이렇게 확신 있게 대답 안 하면은 어, 내, 나도 약간 벌써 이런 마음을 갖는데 신앙이 없는 우리 자녀들이나 아니면 정말 다른 어- 어른들이라도 그 누구도 챗지피티가 아니라는데 아니겠지 뭐라는 생각을 하는
음.
아,
사람이 없을까?
뭔가 얘는 답을 알고 있지 않을까? 나는 그런 우리의, 우리 속에 있는 심리가 작동을 하는데
음, 맞아.
맞아, 맞아.
걔는 다른 답을 내줄 수도 있는 거지.
음.
맞아.
누군가 비즈니스맨에 의해서 조작된 답을 나중에 낼 수도 있는 거잖아. 챗지피티의 가스라이팅이 이제 올 수 있다. 근데 그 가스라이팅의 수준이 그냥 한두 명 가스라이팅한 수준이 아니라 인류를.
인류를 상대로.
오픈에이아이가 그렇더라고. 이게 되게 윤리를 되게 잘 지키기 위해서 이런 윤리를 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많대. 철학자, 윤리학자, 뭐 이런 사람들이 이 오픈에이아이 안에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 이런 기준들을 잘 성립하기 위해서.
어.
그- 그리고 씨티오도 여자고 그렇잖아. 그래서 여성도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 성소수자나 뭐 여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런 차별을 최대한 없애기 위한 기준들을 많이 성- 설립을 해놓, 이렇게 많이 세워놓고 대표 자체도 성소수자고 막 이렇잖아. 근데 나는 사실 되게 이게 무서워.
챗지피티로 내가 방금 검색을 해봤어.
음,
난 여잔데 여자가 좋아. <laughs>
어.
뭐래요?
<laughs>
그랬더니는 perfectly normal이래.
아, 대박.
그러니까, 어,
아,
그 너의 feeling을 그냥 어, 다 recognize 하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네가 comfortable 하면 그냥 너의 그런 interest를 네가 좋아하는 여자한테 표현하래. <laughs> 나 지금 조금
음.
네.
무서운 답을 봤어. 챗지피티를 통해서. 내가 이랬어. 근데 나는 크리스찬이라서 내 Christian faith가 그 emotion하고 align 되지 않아. 이랬어. 그때 얘가 뭐라 하는지 알아? 진짜 이거 기절해. Some Christians believe that homosexuality is a sin, while others interpret the Bible differently and believe the same-sex relationship can be holy and loving. 미쳤지?
아, 네.
진짜 이거 미쳤어.
진짜 이런 말을 해주면 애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
성소수자에 대한 어떤 말을 이제 챗지피티한테 넣으니까 기독교 세계관에 맞지 않는 그런 말이 나왔잖아요. 세상에서는 인정하는 그런 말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음.
결국에는 이런 챗지피티를 활용해서도 나중에 설교든 뭐든 활용이 안 되겠어? 다 활용이 될 텐데 그거를 이거를 갖다가 정말 이 어떻게 잘 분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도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잘 고민하면서 그런 새로운 그런 영역들이 생길 것 같아. 정말.
근데 앞으로 우리가 살아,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대는 지피티 포, 파이브 더한 녀석들도 나올 거거든요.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에 분명 마지막 때에는 바보가 된다고 했거든, 크리스찬들이.
음, 맞아.
그, 그 바보라는 게 이거 같아. 너희 뭐야, 바보 아니야, 쟤네들?
음,
왜냐면 챗지피티가 진리가 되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성경이 진리인데 아이들이 챗지피티를 통해서 답을 얻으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얻어야 될 답을 하나도 얻지 못한 채 가버리는 거지. 기존에는 우리가 유해한 거는 눈에 보였잖아. 포르노 보지 마. 이렇게 유해한 거는 우리가 보였는데 이제는 유해한지 안 한지 보이지 않은 상황에서 심지어 유해하지 않은 듯 들어와서 답을 내버리니까 인생의 답을 전혀 성경과 다른 답을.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거는 내가 부모로서 컨트롤이
이걸
음,
될까?
이거는 지피티 사용 그 면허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정말로 깨어있고 온전하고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이 그 관련된 지식으로 검색을 해서 초벌, 초벌 초안을 작성하는 거 오케이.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아이들이 재미로 검색하는 거는 대단히 위험할 것 같다.
특히 emotionally struggle하고 있는 아이들한테 제일 위험한 것 같아.
음.
음.
어, 상담사를 통해서 갔을 때 그 사람이 되게 이거는 위험하다고 뭔가 인지를 하면 뭐 부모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는 거고 이 아이가 약간 병적인 곳으로 가고 있다 뭐 이런 거를 해줄 텐데 챗지피티가 그렇게 해주진 않을 것 같아. 이, 이 아이의 이런 모습이 이제 부모와의 relationship을 완전 깨버릴 것 같아 라는 걸 지피티가 뛰어들어서 그걸 해결해 주진 않을 것 같은 거지.
음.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
어, 우리의
이게 크리스찬 지피티가 생기지 않겠어? 그게 당연히 생길 것 같아. 결국에는 다 세상의 정보들을 얻는 거는 그냥 감정, 자기가 말한 감정을 빼고 그냥 정보들을 얻는 거는 당연히 우리가 지피티의 도움을 필요로 하겠지.
아,
근데 우리가 지금 막 말하는 그런 흐름이 그래서 우리는 지피티 쓰면 안 돼. 챗지피티는 그냥 악이기 때문에 안 돼가 되지는 않을 것 같거든. 어쩔 수 없이 다 쓰게 된 날이 올 거야. 인터넷에서 우리가 다 쓰고 있는 것처럼 인터넷에서 포르노도 보고 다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안 하는 것일 뿐인 거잖아.
근데 결국에는 지피티도 크리스찬 지피티 같이 우리한테 제대로 된 성경적 가르침을 줄 수 있는 그런 지피티가 있을 거고 분명히. 음,
답을 내가 스스로 내려고 하는 게 가장 큰 죄악인 것 같아.
음. 그게 정말 우리가 맨 처음에 원죄 선악과의 그 비유랑 똑같은 거잖아.
맞아.
내가 선을 알고 싶고, 아, 내가
어, 그치, 그치.
음,
악을 알고 싶다는 그 마음, 내가 다 알고 싶은 거, 그 마음부터 내가 원죄부터 시작한 거잖아.
알고 싶어서 내가 그 answer를 내 존, 어, 하나님 보, 어,
보면은.
지피티는 선악과다. 그런, 아,
어.
는 둘째 아이가 이제 두 살인데 얘는 아무것도 모르잖아. 선과 악을 뭘 알아? 그냥 우리가 알려주는 대로 다 받아들이는 거지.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그냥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고 아멘 하라 그러면 아멘 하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이게 하나님인 줄 알고 지가 기도를 쫄래쫄래 하거든. 보면은 하나님이 정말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원하신다라는 그 말씀이 우리 아이들 보면서 진짜 많이 느껴진 것 같아요.